여러분, 저는 자동차코인입니다. 예, 아침에 제가 영상이 조금 늦어진 점 정말 죄송하고요. 예, 제가 어제 방송에도 말씀드렸고, 예, 비트코인이 4200을 지지를 해주고 올라갈 것이다 라고 했지만, 예, 6350 가면은 제가 그래도 익절을 하라고 했었는데 익절을 잘 했을 거라고 믿고 제가 여러분께 지금 현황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지금 보면은 인덱스 같은 경우는 현재 많이 하락을 했어요. 아침에 약간 반짝 상승을 하더니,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아침에 하락을 주고 살짝 반등을 보이는 척하고 크게 하락을 줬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은 제가 봤을 때 뭐 어떤 코인에 대해서 매수할 타이밍도 아니고 제가 봤을 땐 지금 조금 시장이 불안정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하락을 하면 모양새가 아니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아직은 제가 봤을 때 요 뒤에 가서 차트 보면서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고, 일단은 매수 매도 하지 마시고 제가 급해서 게시판에 글을 올렸는데 일단은 저는 익절했다고 보고 현금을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하락을 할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뭐 약간 지금 마이너스라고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점에서 다시 단가를 낮춰서 다시 올라가 상승이 됐을 때 그때 또 익절을 하면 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파신 거에 대해서는 뭐 잘하셨고 일단 뭐 마이너스라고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제가 영상을 긴급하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지금 60분 봉을 보면은 현재 지금 10시부터 하락하기 시작해서 10시에 5일선을 이탈하고 크게 벗어났어요. 일단 제가 볼 때는 이 21선을 회복하는지, 그 지점이 한 6200 정도가 됩니다. 그 지점을 회복하는지 조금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렇게 추후 여러분들께 또 지금 들어가면 어느 정도 수익이 되는 그런 것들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좀 관망을 하시고 현금 보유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현재 일봉을 보게 되면 <clears throat> 현재 제가 볼 때는 6000선을 지켜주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6000에서 밑바닥을 다져서 크게 상승을 할 수 있지만 아직 어느 정도 저점을 이탈시킬지 모르기 때문에 현재 홀딩을 가지고 계신 것에 대해서는 뭐 익절이 되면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약익절로 하셔서 현금 보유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1차적으로 6000이고요. 2차적으로는 한 5800 정도 지켜줘서 밑바닥을 다시 다져서 올라가는 것이 맞다고 보는데, 일단 제가 추후에 흐름을 좀 보고 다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실 6350을 급하게 찍어서 급하게 떨어지는 것도 있지만 그렇게 저는 현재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현금 보유하시고 계십시오. 제가 뭐 추후 사인이 있을 때 뭐 게시판을 활용하든 영상을 활용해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밖에서 급하게 녹음하느라 조금 시끄러울 수 있지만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무비블록 같은 경우는 뭐 수익 축하드리고 뭐 현재 예, 수익 축하드리고, 뭐 어제 뭐 제가 오늘 약간 좀 아침에 강세가 나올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께 한 20, 30%에서 많게는 50% 털고 이런 것들 오르지 않은 거 있지 않습니까? 요런 것들에 대해서는 예, 고점을 맞고 밀리지만 현재 흐름이 괜찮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이 나온 겁니다. 예, 그렇지만 뭐 익절하셨지만 뭐 후회하지 마시고 저희에게는 뭐 자동차 코인과 함께 하시면 기회는 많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주머니 두둑하게 해드리려고 지금 마음을 단단히 먹었어요 지금. 예, 그래서 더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믿고 기다려 주시는 만큼 그렇게 제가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비트코인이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무비블록이 현재 상승을 이어가고 있지만 여기서 더 고점을 뚫을지는 모르지만 제가 볼 때는 뚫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흐름을 꺾였기 때문에 일단은 비트코인의 흐름을 또 좀 더 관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이오스 하나 예를 들려고 합니다. 일단 이오스 같은 경우는 고점을 맞고 떨어지지 않았어요. 맞죠? 이런 것들은 나중에 뭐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쉽게 오르지도 않고 쉽게 크게 하락하지도 않아요. 예, 현재 마이너스 4%면은 이오스 뭐 좀 괜찮은 코인 중에서 괜찮은 겁니다. 예, 그렇지만 또 저점을 확인을 해서 다시 올라갈 때 반등을 일으킬 때 다시 사면은 얘는 또 추가 상승이 예상이 되고 또 이렇게 더 크게 갈 수 있는 흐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막 하루에 뭐 100% 이상 오르고 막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거는 솔직히 좀 조금씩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이런 무거운 종목들은 지금 제가 4,300원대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까지도 내려오지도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뭐 그 메이저 코인들 있죠. 그런 것들 위주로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좀 느린 흐름이지만 그렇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을 조금 안전하게, 예, 여러분들에게 좀 안전하게 수익을 좀 가져다 줄 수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어제 반드시 말씀드렸는데 6352 찍으면 무조건 팔아라고 했는데 어느 정도 팔았을 겁니다. 더 욕심 안 부리고, 예, 저는 뭐, 예, 못 팔아서 내려올 때 팔긴 팔았지만 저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 수익 얻어 가시면 됩니다. 저는 제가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저는 뚜껑을 열어본다고 했습니다. 어쨌든 예, 다시 오늘 약간 좀 공포감을 조성하고 다시 가지 않을까. 예, 지금 현재 보시면 이게 11선이고 21선이에요. 예, 뭐 이렇게 약간 머리를 내밀었지만, 예, 약간 여기서 횡보를 할 수 있어요. 아니면 떨어질 수도 있는데 진짜 이게 만약에 떨어지거나 하면은 모양새가 안 이쁩니다. 예, 제가 어느 정도 횡보를 하는 건 제가 이해를 하겠어요. 근데 이게 다시 꼬리를 내려서 내린다. 예, 조금 저는 아니지만 일단은 그런 가능성도 열어두고 저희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하락을 약간 조금 멈췄다고 저는 판단이 되고 지금 다시 6100과 6200의 선에서 엄청 지금 단단하게 다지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더 크게 가려고 지금 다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지만 여러분들 코인을 접근하실 때 제가 차트적으로 계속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차트적으로 보실 때 어떤 것들을 하셔야 되는지 지금 간단하게 예를 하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미세고입니다. 예, 거의 뭐 바닥을 저희가 매수한 그런 바닥을 주고 갔네요. 예, 바닥을 주고 갔는데 현재 오미세고 같은 거 이렇게 고점을 찍고 밑꼬리를 달고 내린 거 있지 않지 않습니까? 요런 것들을 공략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비트코인이 더 강세로 가면 얘들은 더 크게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예요. 점진적으로 상승이 되겠지만 이렇게 큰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올라가면은. 그리고 뭐 이렇게 오르지 않은 거 있죠. 무비블록 아까 보시면 이런 장대가 나오고 밑꼬리를 내렸잖아요. 요런 거는 당분간 피하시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추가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리고 이해하게끔 공부가 될 수 있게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관망을 하시고 현금을 보유하세요. 예, 일단 뭐 가지고 계신 거에 대해서는 크게 안 밀리니까 일단 홀딩을 하시고, 예를 들어서 오미세고 같은 경우도 저점이 밀리면 그냥 매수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매수 금액도 많아지고 내시그다가 많아지고 단가도 낮춰지기 때문에 더 올라가서 익절하면 되니까 뭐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예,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기다리면 결국은 수익이 옵니다. 그 시간을 버틸 수 있냐 못 버티냐 그 문제긴 한데 괜찮으니까 예, 일단은 홀딩 하시고, 너무나 불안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예, 수익이 되시면 뭐 25%든 파셔가지고 익절로 약익절로 나오셔서 관망하시다가 기회가 왔을 때 들어가는 전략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예, 뭐 여기 지금 오토바이도 지나가고 차도 지나가는데 예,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강세인 것들은 그래도 약간 크게 안 밀렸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뭐 요렇게 현재 지금 빨간불인 것들 보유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뭐 홀딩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약익절로 나오셔서 현금을 보유하시고 다른 걸로 갈아타시는 거, 뭐 기회를 봐서 갈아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볼 때는 비트코인이 예, 크게 지금 현재 보면은 예, 6,087만원까지 갔다 왔어요. 예, 6,087만원까지 갔다 왔는데 여기에서 한번 우리에게 공포감을 조성을 하고 이 시읒자 들어가는 애들 있죠. 걔들이 만약에 매집을 했다면은 뭐 또 많이 어느 정도 매집을 했을 거예요. 그러면은 더 큰 강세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현재 흐름은 좀 안정됐어요. 안정됐지만 다시 하락이 올 수 있다는 생각을 하시고 일단 현금을 보유하시고 제가 바로 사인을 게시판을 통해서든 영상을 통해서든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매수를 하셔서 우리가 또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방향으로 그렇게 예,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질문 주신 거에 대해서는 일단은 동영상으로 올려드리기는 조금 시간이 좀 그렇고 제가 댓글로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제가 차트 보고 현재 이렇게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흐름으로 봤을 때 인덱스는 상승을 하고 예, alt들이 크게 아침에 하락을 하고 다시 재반등을 했어요. 약간의 이게 뭐 어떻게 보면 작전이라고 알 수도 있지만 저희는 이제 또 이런 경험을 또 했습니다. 예, 이런 경험이 했기 때문에 일단 좋게 받아들이고 다음에 이렇게 속지 않으면 됩니다. 또 어떤 전략을 가져올지 계속 제가 분석을 하고 차트를 보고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한 가지 예를 더 드리겠습니다. 캐리. 예, 제가 10에서 뭐 많이 가면 10.3, 4, 5 이렇게 얘기했는데 뭐 10.11을 갔다 왔네요. 예, 좋아할 때 아닙니다. 그냥 올라가면은 일단 익절을 해야 돼요. 이런 상황이 돼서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면은 뭐 9.5에 가서 11에 판 사람들은 thank you죠. 그럼 9.5 또 그 가격에 또 살 수 있는 겁니다. 예, 우려먹고 올라가면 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게 또 재매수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그것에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트웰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15를 얘기했는데 일단은 14.8을 갔다 왔어요. 일단 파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또 그 자리잖아요. 원점이에요. 어제와 같은 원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재매수를 하면 됩니다. 예, 지금은 시점이 아닙니다. 일단 제가 이런 뭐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현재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꺾이는 모양새가 참 이쁘지 않은데 얘들이 제 영상을 보셨는지 실시간 방송을 봤는지 참 이상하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현금 보유하시고 제가 여기까지 영상을 찍고 제가 또 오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저는 자동차 코인이었습니다.